안녕하세요. 영양사 엄마입니다. 오늘은 한 번의 재료 준비로 두 가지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만능 소고기 요리를 준비했어요. 오늘 사용할 야채는 당근, 양파, 시금치입니다. 우선 당근은 곱게 다져주세요. 양파도 반개를 당근 크기와 비슷하게 잘게 다져줍니다. 중간에 칼집을 두 번 정도 넣어서 다져주면 더 쉽게 다질 수 있어요. 준비한 베이비 시금치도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. 두부는 면보에 올려 물기를 꼭 짜주세요. 두부는 신진대사와 성장 발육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과 칼슘, 철분 등의 무기질이 많은 단백질 식품입니다. 소화 흡수율이 좋고 식이섬유소가 풍부하죠. 다진 소고기와 물기를 뺀 두부를 볼에 담고 후추 약간, 간장, 참기름, 깨소금을 넣고 밑간을 합니다. 손으로 반죽해야 두부와 고기가 잘 섞이고 간도 잘 배요. 이제 준비한 야채를 모두 넣고 한 번 더 골고루 섞어줍니다. 손으로 잘 치대며 반죽을 하게 되면 주먹으로 쥐었을 때 이렇게 잘 뭉쳐집니다. 그럼 반죽 완성이에요. 완성된 반죽은 반으로 나눠주세요. 첫 번째 소개할 메뉴는 소고기 두부 완자볼입니다. 완성된 반죽에 밀가루를 한 큰술 넣어서 한 번 더 치대주세요. 그럼 반죽이 서로 더 잘 엉겨붙어요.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성형을 하면 되는데요. 이렇게 둥글 납작하게 모양을 빚으면 완자전을 만들 수 있어요. 완자전을 만들었을 땐 계란옷을 입혀 구워주면 되고요. 저는 오늘 한입 크기로 빚어 에어프라이어에 구울 거예요. 빚은 완자볼에 올리브 오일 살짝 뿌리고 백팔십 도에서 칠 분 구웠어요. 소고기 두부 완자볼 완성이에요. 둘째 아이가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두 번째 소개할 메뉴는 소고기 두부 소보로입니다. 달군 팬에 올리브 오일을 약간 두르고 볶아주세요.
덩어리가 지지 않게 주걱으로 으깨가며 잘 볶아줍니다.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면 완성이에요. 완성된 두 가지 요리 볼에 담아볼게요. 소고기 두부 완자볼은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미트볼처럼 파스타에 넣어 먹어도 굉장히 좋아요. 소고기 두부 소보로는 비빔밥이나 주먹밥 등으로 활용하면 매우 좋습니다. 넉넉히 만들어 일 회 분량씩 소분해 냉동 보관하면 정말 식사 차리기 편하겠죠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유아식으로 또 만나요.